이라시마세 하루카 맥주 한잔입니다. 여기는 스시마버거 이자라 시내 키오버거 이 층입니다. 오늘 일단 작은 간판을 달았고요. 큰 간판은 조금 따뜻해지면 붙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시면 어, 이제부터 어, 제가 운영을 하게 된 하루카 어, 맥주 한잔 카페입니다. 어, 점심 때는 나중에 이자라항으로 단체분들이 들어오시면은요, 여기서 한 사십 명 정도 단독으로 점심 식사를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가시고 난 다음에는 아주 간단한 커피숍, 카페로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또 그 한국 단체 관광분, 관광객분들 뭐 이십 명에서 사십 명 단체 단독으로 해서, 어, 빨리 저녁 식사를 하신 다음에 나가시고 난 다음에는요, 한 저녁 여덟 시부터 어, 열두 시 정도까지 한국분들 오시면 스나크, 일본 스나크 조금 낯설어 하시잖아요. 완전 한국 분위기로 맥주 한잔 하시면서 간단하게 유흥을 즐기실 수 있는, 음, 그런 가게를 제가 오픈을 했습니다. 빨리빨리 빨리 준비를 했어요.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인허가를 받고 나면 십이월 말 일월 초에는 여기 가게를 운영을 하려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이라시마세. 너무 좋지 않나요? 오, すごい. 오, 여기다 드럼을 놓을 거고요. 여기다가, 어, 제 생각으로는 라이브 카페식으로 마이크를 해서 우리 한국분들 요즘 뭐 거의 다 가수시잖아요. 예, 춤도 추고 노래도 좀 부르고 이 대마도 일 박 이 일 즐거운 여행을 위해서 하여튼 가격이 싸고, 어, 정말 그 편안한 자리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일본 스나크 조금 낯설잖아요. 간바리마스! 그리고 저녁에 물론 술을 한잔 하시는 것도 좋지만 낮 시간에는 대마도가 카페가 좀, 카페나 커피숍이 많이 모자란 편입니다. 여름에는 다니시다 보면 너무 덥고요. 겨울에도 지금 다니시다 보면 너무 더운데 이쪽에다가 지금, 어, 그 카운터, 요즘 우리 창밖을 내다보면서 이 멍 때린다 그러죠. 어, 불멍? 이거는 뭐 창멍이라고 할까요? 네, 그렇게 해서 여기다 카운터 좌석을 마련해서 한 분이나 뭐 두 분이나 오시는 분들 대마도 이자라 얘가 완전히 메인 도어거든요. 아시죠? 네. 우리 그 블로그나 사진들 보면 이쪽 개천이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쪽 풍경을 보시면서, 어, 커피 한잔 하시고 간단하게 토스트나 케이크를 드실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드릴 겁니다. 어, 저도 여기가 너무 좋아요. 어, 브이아이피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라시마세.
어, 너무 좋지 않나요? 커피 한 잔. すごい. 너무 좋은데요. 내일부터 당장 여기 앉아있을 느낌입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laughs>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어, すごいかっこいい. 이자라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이는 나의 꿈이 다 이루어졌어요. 응? 이자라 시내에 카페를 하고 싶다. 나의 좌석을 만들고 싶다. 창밖을 내다보면서 분위기 있는 브런치를 먹고 싶다. 물론 장사도 해야죠. 근데 나의 대마도 입성 해서 멋진 라이프 생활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어요. 상상은 현실이 된다. 청소는 하자. 빨리빨리.